Good morning. 오늘은 여기 바닥을 전부 다 깨끗하게 물로 쌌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렇게 이런 전원주택 같은 데서 산다고 하면은 아, 잔디 깎고 그런 거 되게 재밌겠다 싶었죠, 그죠? 예. 미시간에서 처음 살 때, 와, 맨날 아파트에서 살다가 이런 주택에서 사니까 그거 한번 잔디 한번 깎아보고 싶어서, 아, 근데 그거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낮에 지금은 이제 사실 다 맡깁니다. 예, 잔디 깎는 사람한테 맡기죠. 원래 이 자리에는 그 자쿠지가 있었는데 좀 남사스럽더라고요. 예, 이 집 살 때 처음에 여기 자쿠지가 물 팔팔팔팔 막 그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파내버렸습니다. 도저히 뭐 한 3년 동안은 아, 멋있을 것 같아 갖고 놔뒀는데 한 번도 써보지는 못하고. 예. 그리고 여기 또 이 가끔 한국에서 손님 왔을 때 여기다가 이제 불을 지피고 뭐 라면도 끓여 먹고 하는데, 사실 뭐 그냥 애들도 다 컸고 <laughs> 별로 쓸 일이 없네요. 자, 오늘은요, 혀에 문신을 한 아이들 <laughs> 그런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혀에 문신을 하는 게 가능한가요? 사실 자, 은유법적으로 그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 혀에 문신을 했다라는 이야기는 사실 욕을 잘하는 아이들, 예, 그거를 은유법적으로 제가 표현을 한 말입니다. 문신을 우리 왜 하죠? 문신을? 지금은 그 조금 용도가 달라졌을지 몰라도 기본적으로 좀 문신은 사람들 앞에 좀 용맹스러워 보이고, 그죠? 그래서 왜 우리나라 건달들이 그 문신을 많이 하잖아요. 요즘은 조금 좀 달라진 것 같기는 해요. 예. 여기 캐나다는 진짜 사람들 문신 많이 합니다. 예. 막 칼라로 <laughs> 세계 지도를 그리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예, 조금은 달라진 것 같아요. 문신의 그 의도가. 근데 본래 이제 초창기에 우리나라에서는 건달들이 이걸 많이 했죠. 좀 이렇게 있어 보이려고, 용맹스러워 보이고, 좀 하여간 그런 거 있죠. 강해 보이기 위해서. 아, 욕도 사실 그런 거 아닌가요? 예, 쌍시옷을 계속 달고 다니는 그런 애나 어른이나, 그때 이제 애시당초에는 조금 이렇게 세 보이려고, 약간 좀 세 보이려고 그런 욕을 좀 하잖아요. 여러분 혹시 초등학교 한 4학년 이상, 어디 애들 뭐 3학년도 그렇더라만 중고등학교 애들은 심하고요. 편의점 같은데, 학교 주변에 편의점 같은데 가서 요즘 초중고생들이 대화하는 거 한번 이렇게 엿들어 보세요. 살짝. 와, 대단합니다. 쌍쇼 쌍쇼 18 18 이게 들어가지 않으면 말이 잘 안 될 정도로 어지간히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럴까요? 이렇게 보면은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그죠? 애나 어른이나 지나친 경쟁 사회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많은데 주먹질을 할 수 없으니까 입으로 주먹질을 하는 거죠. 그죠? 혀에다가 문신을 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여기 애들도 사실 곧잘 합니다. 종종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욕이 꽤 발달된 나라죠. 우리 한국말도 욕이 꽤 많습니다. 영어도 욕이 꽤 많습니다. 예. 제가 그 쓴 옛날에 SOS 뭐 7200 그 책을 보면 욕을 이렇게 그냥 욕 컬렉션, 예, 그렇게 이렇게 쫙 모여주세요. 그게 가능했던 게 제가 미군 부대에서 카투사 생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카투사 그 미군 군인들 진짜 이게 완전히 혀에다가 진짜 막 두르고 다니거든요. <laughs> 문신을 두르고 다닌다고. 그래서 참 그때 카투사에 있을 때 욕 많이 배웠습니다. 예? 희한한 욕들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그 영어 욕은요, 이렇게 뭐 해도 이렇게 나쁜 말이라는 걸 알아도 느낌이 팍팍 오지 않습니다. 느낌 별로 안 와요. 전에 그 제가 카투사 있을 때 쫄병이 이제 신병이 이렇게 들어오면 거기 막 병사들이, 미군 그 병사들이 막 약 올립니다. 예, 그래서 거기도 뭐 아유 뭐 욕을 다, 욕이 부사입니다. 예, 그냥 욕이 부사야. 예. 아유 막 이러고 하간 말끔한 이러 하거든요. 예. 근데 그 기분 나쁘잖아. 우리 저기 이제 막 신병 들어와가지고 뭣도 모르는 애들한테 막 욕하고 그러니까, 난 그래도 병장인데, 그러니까 그게 나쁜 말이라는 걸 아는데, 그러니까 똑같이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옆에서 있다가 웃으면서 <laughs> You too, <laughs> yeah, your mother too, you too, 너도 마찬가지다. Yeah, your mother too, your family all too, too. 열받아가지고. <laughs> 근데 그 미국 아이들도 여기 그 좀 이렇게 힘든 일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와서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사실 욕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유학 온 아이들 가운데도 말이 잘 안 통하니까 그러니까 욕부터 배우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약자니까 강해 보이려고 그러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학교에서도 막 그 욕을 하는데 얘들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하는데 우리가 영어 욕을 잘 못하니까 또 한국말을 영어로 바꿔가지고 아주 희한한 말도 많이 만들어냅니다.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 하던 그대로. <laughs> 제가 전에 들었던 기가 막힌 말 가운데 하나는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에이, <laughs> you, 여자아이한테 하는 얘기, 남자아이가 여자, you brother sex, 아이씨, you brother, you sex, you brother 이랬던. <laughs> 답답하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근데 여기서는요, 그거는 이제 욕의 그 경지를 넘어서, 욕의 경지를 넘어서 남자아이가 여자한테 그렇게 한 건 성희롱입니다. 실제로 그랬던 일이 몇 해 전에 있었어요. 그래갖고 그 아이는 학교에서 퇴학당했습니다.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말이 잘 안 통하다 보면 아이들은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제 유학을 보내신 부모님들은 아이들한테 주의를 많이 줘야 되고, 저희도 여기서 아이들한테 그런 교육을 많이 시키거든요. 예. 근데 또 약간 조금 너무 그렇다고 해서 우리 아이가 뭐 또 욕을 좀 한다 그래서 지나치게 또 딴 아이가 욕을 한다고 해서 그 아이가 그렇게 나쁜 아이일 거야 그런 건 아닙니다. 보면은 그런 것도 아니고, 단지 이제 조금 학년이 이렇게 높아지면 우리나라의 아이들은 입이 조금 그런 아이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분위기에 따라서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아이들은 제가 이제 이렇게 부모님하고 화상통화할 때 이렇게 들어보면 정말 어머님, 아버님 하면서 깍듯하게 존댓말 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있습니다. 보면은 신기합니다. 야, 어떻게 저렇게 어린아이가 예쁘게 말을 저렇게 깍듯하게 존댓말을 쓸까? 그것도 아빠 엄마도 아니고 어머니 아버지도 아니고 아버님 어머님 하는 아이도 있어요. 깍듯하게 존댓말 쓰면서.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집 문화가 그렇다고 해서 엄마 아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반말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존댓말 하는 거를 가르쳤다고 해서 또 그렇다고 해서 엄마 아빠한테 반말하는 아이들이 소위 말해서 싸가지 없는 애들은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그게 <laughs> 집안 분위기고, 저는요, 그게 각각의 문화는 조금 존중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하고 막 그런 거는 좀 문제가 있지만 또 나하고 다르다고 해서 무조건 저 사람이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그것도 조금 곤란합니다. 예, 그것도 조금 곤란합니다. 아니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저는 저 대학교 때요. 우리 그 남자들의 세계에서는 막 전 술을 안 하지만 술 한 잔 먹고 그러면 이제 끝에 가면은 맨날 남자들은 그렇습니다. 애나 어른이나 여자 얘기입니다. 예, 뭐 자기가 어디 가고 무용담 이렇게 늘어놓고 남자들 그거 잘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대학교 때 참, 참 옛날이네. 그때 이제 이렇게 술집 가고 이제 호기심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애들 다 거기 이제 술집 그 언니들하고 막 노래 부르고 막 이렇게 놀고 있을 때 아주 모범적인 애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딱 술집 언니랑 앉아서 보리밭 사이길로 가곡 부르고 있는 애가 있었어요. <laughs> 그 아이 지금 저 미국에서 대학교 교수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우리 집에 놀러 오잖아요. 그럼 아침에 탁 일어나가지고 집에 이제 문안 인사를 합니다. 탁 아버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밤새 별일 없으셨습니까? 야, 진짜 사극에 나오는 멘트를 그대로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녁에 잘 때 오늘 별일 없으셨습니까? 저 무사히 잘 지냈습니다. 아, 잠자리 편하게 하시고 안녕히 주무십시오. 내일 또 전화드리. 와, 그런 애가 있더라고요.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적어도 저는 그런 과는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게 그렇더라고요. 매우 모범적이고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정확하죠. 예, 정확해가지고 그 돈 쓰면은 용돈에다가 이렇게 가계부도 잘 적습니다. 20대 때, 대학교 때부터도 가계부 잘 적고 정말 모범적입니다. 예. 그래서 큰 실수 없죠. 큰 실수는 없는데 그런 아이들이 문제가 뭐 문제라기보다요, 큰 인물이 되지는 좀 못하더라고요. 예, 그죠? 이렇게 좀 큰 인물이 되는 사람들은 약간 모험심도 있고 좀 리더들은 좀 포용력도 있고 이런 사람 저런 사람도 막 좀 포용하고, 이게 현실적으로 가는 얘기인지 모르지만 사실 깡패들의 세계에 가서는, 건달 세계에 딱 들어가서는 나도 건달인 척하고, 그죠? 또 점잖은 분위기에 가서는 나도 점잖은 분위기의 사람처럼 하고. 그래서 어떤 사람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욕도 하나의 외국어다. 그러니까 그 문화권에 가면은 그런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그 용어를 쓰고, 사투리도 외국어라 그러잖아요. 실제로 제 친구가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운전하다가 불법으로 유턴을 딱 했는데 기름이 다 떨어지려고 그래서 길 건너편에 주유소가 보이더랍니다. 그래서 얼른 유턴을 했는데 불법 유턴이죠. 유턴해갖고 기름 딱 넣고 있는데 경찰이 딱 따라갖고 불법 유턴을 해버렸어요. 운전면허증 보여주셔 하더래요. 서울에서. 그래서 이 친구가 말을 싹 바꿔서, 음에 동양이구만. <laughs> 어디요? 난 목포인데. 하따 그 기름이 막 떨어져 버렸어. 아, 좀 그 싼 거 하나 끊어주셔. 아, 뭐 안 끊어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끊어주셔. 그랬대요. 그때 빵꾸 웃으면서 뭐 10,000원짜리 그거 끊어줬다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laughs> 사투리도 야, 이게 필요에 따라서는, 예, 아, 지나갑니다. 잠깐만요. 요즘처럼 날씨가 좋은 여름날에는요, 하늘에 자가용 비행기들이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투리도 하나의 생존 전략으로 유용하게 쓰면은 되게 요긴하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욕도 어떨 때는 그렇대요. <laughs> 아니 뭐 일리 있어, 일리 있어. 자, 아이들이 이제 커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우리나라 아이들이 특히 참 욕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이 그 우리 아이가 욕을 안 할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아이들도 엄마 앞에서는 안 하지만 아이들끼리 있을 때는 하는 경우들도 남자아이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이미 한국에는 굉장히 큰 문화가 돼버렸거든요. 좋은 거 아니죠, 당연히. 근데 이 나라에 와고 그거를 영어로 옮기면은 큰일 납니다. 예, 큰일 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스트레스가 한국보다는 적은 사회여서 아이들이 또 그렇게는 안 합니다. 예. 자, 오늘은 한국의 그 아이들, 욕하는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크는 거죠. 예, 아이들은 그러면서 또 뭐 크는 거고, 어른들도 또 옛날 생각하면서, 저도 요즘 이 나이에도 그 고등학교 때 친구들 만나고 그러면은 찰지게 욕하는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재밌잖아요. 예, 남들은 귀엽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절을 떠올리고, 예. <laughs> 너무 지나치게 모범적으로 사는 것도 때에 따라서는 또 매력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나는 안 그렇다고 해도 나하고 다른 사람이 또 좀 그렇다 그러면은 그것도 조금 포용력 있게 이해하고 고쳐나가고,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아, 그 뭐 그런 것도 하나의 배움의 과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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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